사업자분들이 정책자금 받을 수 있는 곳이 참 많죠. 신용보증기금, 신용보증재단, 중소벤처진흥공단 등 6군데에서 7군데나 되는데요. 그 중에서도 내가 제일 돈이 많아, 우리가 1등이야 자신하는 곳이 바로 신용보증기금입니다. 신용보증기금은 가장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큰 단위로 사업자금을 빌려주는 곳이기 때문에 신보의 좋은 점 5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다양한 보증 상품입니다. 소상공인부터 중소기업까지 다양한 보증 상품이 있어요. 두 번째, 큰 금액도 가능합니다. 큰 돈이 필요할 때도 신보에서 도와줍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정부가 지원하는 돈, 정부가 지원해서 그만큼 믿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네 번째, 쉽게 돈을 빌릴 수 있습니다. 신용이 낮아도 담보가 부족해도 돈을 빌릴 수가 있어요. 마지막 다섯 번째, 저금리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제일 큰 장점이라 할 수 있겠죠. 신용보증기금, 사업자라면 필수입니다. 그렇다면 신용보증기금 어떻게 하면 잘 받을 수 있을까요? 우리가 신용보증기금에서 돈을 빌릴 때 누구나 알기 쉽게 우리의 사업성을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. 우리의 사업성을 판단해서 돈을 주는 신보 직원들은 전문 용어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의 사업을 쉽고 명확하게 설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. 어떤 방식이 좋을까요? 바로 우리 사업의 큰 그림을 먼저 보여주면 좋아요. 우리가 무엇을 만들고 어떤 문제를 해결할지 설명하는 거죠. 그리고 사업에 대한 로드맵도 중요합니다. 앞으로 어떤 기술 개발을 계획하고 있는지도 간단하게 소개하는 것이 좋죠. 그리고 이 사업에 대한 내용을 중학생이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쉽게 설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신용보증기금은 이렇게 매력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. 이를 악용하는 사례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. 저희 아버지도 겪으셨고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 것 중 하나가 정책자금 사기꾼인데요. 일명 브로커라고도 하죠. 보통 사기꾼들은 신용보증기금 같은 국가기관에 아는 직원이 있으니까 접대를 해서 대출이 나올 수 있게 해줄 수 있다. 그러니 돈을 먼저 달라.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. 무조건 걸러야 돼요. 정책자금은 내가 누군가랑 친해서 나오는 돈이 아닙니다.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성금을 요구하거나 기관 직원이랑 친해서 돈을 좀 주면 가능하다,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완전 사기꾼이니까 미리 알고 계셔야 됩니다. 몇몇 분들은 또 그렇게 접대해서 돈 나오는 회사들이 있다고 얘기하는데요. 그렇게 접대해서 돈이 나온 게 아니라 그 회사는 괜찮은 회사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해도 원래 돈이 나오는 회사였던 거죠. 그러니까 이런 사기꾼들은 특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